역시 서로가 서로를 찍어주는.
에이치씨. 예?
어머!
어머.
아, 하지 마.
오늘 오늘
아, 뭐야? 오늘 일장
아, 뭐야? 어머!
이게 <laughs> 이 생각 들어가지고 선크도 안 될 것 같은데 이 생각 들었어.
와.
자, 오늘 한번 이제 인터뷰 좀 이제 해보면서 방송 좀 해보겠습니다.
어, 좋아요. 역시.
나 근데 나 이거 계속 하고 싶어. 지어는 줄 알았어 오늘 진짜.
억빠하지 마시라니까요.
오빠가 아니라 나.
억빠는 억까를 만들어요. 근데 오늘 일장씨 혹시 살 빠졌어요?
빠졌대 사람들이.
아니 내가 봤을 때 오늘 여기 쉐딩 존나 쳤지.
<laughs> 잠시만, 잠시만.
저처럼?
경계선 좀 확인 좀 할게요. 목 경계선.
아 메이크업 받아. 아니 그러니까
근데 평소보다 조금 더 괜찮긴 했어. 오늘 직관, 직관 처음 온 사람.
저요!
첫 직관인데 어땠나요?
경기장 자체를 처음 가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일장쌤 완전 잘생기게 나와가지고 좀 놀래게.
오.
인기 뭐야? 라이벌 뭐야?
혹시 일장 씨한테 반했나요?
아 그건 아니고 선 긋겠습니다. 그건 아니고.
그렇게 해주세요. 왜냐면 저 곰로로기 때문에 공화솜 노리지 말아주세요.
아, 아, 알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일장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결승까지 가실 거죠?
못 가면 어떻게 되나요?
못 가면 뒤지는 거야.
<laughs> 오케이, 그 다음 직관 처음 오신 분.
아, 뚜비도.
또비?
루명이 루명이 많이 왔었어.
너 진짜
저 진짜
난 많이 왔어.
처음이야?
직관 처음 와봐요.
어, 어쩔 수 없지.
근데 그게
왜냐면 운장 오빠 밑에 있었으니까.
어, 아니 그 제 스승님이 올라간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니까. 오늘 어땠어요?
딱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분 중에 일장쌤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어?
와!
잠시만. 오늘 라이벌들이 많네요. 그래서 오늘 반했어요?
그건 아닌데 제일 잘생기긴 했어요, 네 명 중에.
오!
어.
근데 그거 칭찬 맞아?
네 명 중에 잘생겼다.
네 명 중에? 그러니까 백 킬로그램 중에 제일 잘생겼다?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맞긴 해요, 근데. 아, 그리고 한이니.
아, 반갑습니다.
자, 오늘 공방 카메라에 잡혀가지고 이쁘다고 진짜 말이 많던데.
어.
밀토의 그 위험을 보여주는 승자로 올라가게 됐고요.
아, 또 못 들었네.
뭐야?
아이.
오늘 어땠나요? 첫...
진정한 섹시 저그는 아 진짜 일장쌤이
야.
아닌데?
아닐까.
섹시적은 혜로로인데? 야, 돼지저그 아니에요?
예?
루명이 어땠나?
네, 저는 근데 오늘 믿었습니다.
왜 또 와?
어, 근데 저거
아니 근데 직관 누구 갔다 왔어?
짱쌤 막 작년에 에이에스엘
어, 작년에 빡세잖아.
아, 일장이만 두 번째 직관이라고?
응, 응.
어때? 두 번째 보니까 좀 다, 달리 보여?
그때는 뉴스였잖아.
작년에는 뉴스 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사실 보는데 뭔
어, 아무것도 모를 때.
그치, 모르지.
내용인지도 모르고 와 하는데 오늘은 와 히드라. <laughs> 와.
아니야, 얘 뻥이야. 보자. 저 개들아, 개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솔직히.
그 응원하는 거 그 종이 있잖아요.
아니다.
거기에 저염이라고 쓴다고 한 거야. 하루 종일.
아니야 안 그랬어. 너 안 그랬어. 모함이에요.
아니요.
약간 포렌식 해도 돼. 내 뇌 뇌 포렌식 해도 돼.
잠시만요. 혹시 조일장 윤수철 할 때 누구 응원했나요?
아, 당연히 일장쌤이죠.
로로 언니, 저 제보할 거 하나 있습니다.
어, 어떤 제보죠?
아까 윤수철 귀엽다면서.
어?
어? 윤수철 귀엽, 귀엽지 않아요? 아닌이가.
어?
어?
해명하세요.
아, 시작하기 전에.
아니 아니 내가 봤을 때 육덕 남자 좋아하구나.
내가 네 응원할 사람 데려왔어. 잔이나 인사해. 왜 이렇게 어색해? 어? 얘 원래 이쁜 여자랑 말 못해.
자, 우리 이제 밥새.
네.
오늘 보니까 그 구열 오빠랑 신나게 말하더라고요.
어?
아, 맞아.
너 어떻게 된 거야?
또 제보 뭐죠?
택시 같이 타고 오는데 그 카메라 들고 찍으시는 분 누구야?
아, 밥새 씨 혹시 이상형이 그 연상인가요?
아, 그냥 내가
그러게?
아니 아까 스물다섯 살 같다 했잖아.
구열이 형한테?
잠깐만, 구열 오빠가 스물다섯 같다 했다고?
아니 근데 마스크 쓰시고 이렇게 에스엔에스 할 때도 뵀는데 잘 몰라서 택시에서 물어봤죠. 아, 그래서 번호 달라고.
아니 번호를 왜 따? 아니 습관성 flirting이 있어.
아니 아니
진짜 나 구열이 오빠한테 서운한 거 있어.
방금 찾아.
왜?
아니 얘네들은 사진 찍으면서 언니랑 나는 올드 걸이라고 자꾸 배척하더라고.
인사도 안 해주던데 오빠가? 잠깐만, 아람이 오늘 예쁘다는 칭찬 많던데.
네, 맞아 맞아.
너가 친 거 아니야?
오늘 뭐
나 아니야. 자꾸 근데 일장쌤이 계속 요새 칙칙거려. 오늘도 나보고 아람이 너는 응원 오지 마 이러는
뭐야?
내가 언제 그랬어?
거예요. 라미는 오지 마 막 이러면서 그랬잖아 그때.
저번에 그랬지 디코에서. 오늘 말고.
flirting한다.
아, 원래 약간 초딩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 있으면
이게 flirting이야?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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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채팅대다 약간 조건 마누라 이러면서 막.
그러면은 저는 이번에는 다음 십육 강 때 일장쌤이 오라고 하면 오고 안 오라면 안 올게요.
어허, 오, 지금 말하세요.
지금 말씀하세요.
오면 좋지.
와가지고 또 뭐 거기 치어풀에다가 지면 나랑 결혼한다 써서.
안 되겠다. 나 좀 심플하게 갈게요.
아니 그러니까
조일장 탈락하면 나랑 사귀는 거다.
사질은 이게 좀
아, 사진원을
사진은 다르다.
다르긴 하더라.
위해서 와야 돼.
어.
아니 최근에 일장 씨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
혜로로 너 이제 졸업해라.
그럼
이제 아람이 맡겠다.
<laughs> 아람이 맞겠다고는 안 했는데?
어? 진짜로? 아 그,
너랑 나랑 점단기에서 같이 이긴 횟수가 십 승 일 패래.
어, 어. 이제 졸업해라.
너 그럼 아람이 맡아.
<laughs>
아람이 맡아.
근데 그때 나 뭐 알려준다고 했잖아요.
아, 한번 해야 돼.
내가 무슨 어?
스타를 잘 몰라. 스타를 알아야지.
알려주실 거예요, 스타?
알려줘야지.
어? 나는?
너도 알려줬잖아 저번에.
더 알려주셔야죠.
<laughs> 한번 허락하면.
누굴 제일 먼저 알려주실 거예요, 일장 씨?
아 근데 여기가 지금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지금 H가
네. 바로 누구죠? <laughs> 바로 접니다.
아.
죄송하지만 아라, 아람이 씨.
어, 왜 이렇게 클로즈업 하세요?
아람이 씨. 죄송하지만 아람이 씨 아직 안 뜹니다. 제가 먼저예요.
네, 알겠어요, 언니.
자, 이제 마지막으로 빵빵이.
뭐야 이거.
오늘 어땠어?
한동안 또 치킨을 많이 먹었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laughs> 어제 먹었어.
해야 돼.
스타 주머니 채워야 돼.
어.
그래 오늘 봤잖아 다 풍채들.
어, 오늘.
어.
어.
<laughs>
잘하는 사람들 다.
마지막 개인 인터뷰 이제 일장고.
당신이 먼저 해야죠.
아니, 로로 씨가 한번 해야죠.
아니죠.
오늘 먼저 해야죠.
음.
역시 서로가 서로를 찍어주는.
에이치씨. 예?
어머!
어머.
아, 하지
오늘
그거 뭐야?
마.
뭔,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잠깐만, 남친 시점이다. 남친 시점.
또 뭐야? 그거 뭐야?
왜, 왜 뭔가 뾰루퉁해 표정이?
그거 뭐야? 아, 애교 투다.
아, 그 애교.
어.
아, 해줘. 그냥 내가 하지 뭐. 방송해야 되겠다, 갈게.
해봐요. 뭐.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말하고 제가 대답해요?
자, 로로씨, 일장쌤이 멋지게 십육 강을 진출했는데 경기력 보고 오늘 어떤 기분 들으셨어요?
네. 오늘 솔직히 토스전 때 사멀티 없는 거 보고 히롤 싸움이 되나 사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생각해보니까 또 투스타였어서 아 이게 또 이런 식으로도 게임이 될 수가 있구나 보면서 또 다른 또 깨달음을 얻는 시간이었고 저는 이제 고tier다 보니까 일장씨 보면서 저 게임을 흡수를 해요.
네. 어머.
이제 좀 이제 저 티어 저그들이랑 좀 다르거든요.
어머.
저는
어머, 너.
그냥 눈스타 했으니까 이제 괜찮네.
아니죠. <laughs> 그래도 또 이제 또 일장씨가 저를 또 만져줘야
<laughs>
어, 만져요?
예?
제가
아니 그 발언이.
어디 만져요?
이제 게임 이렇게
만져요? 어디 만져요?
위 아래야.
네.
어, 어디 만져요?
예?
위에 아래야 뭔 소리야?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거 아니야?
뭐예요, 은행 씨?
아 잠깐만, 은행이가 요새 게임이 잘 되는 이유가 뭐 위아래 뭐 그거 있어?
와.
어머.
예?
왜?
어머.
아, 얘는
아니 근데 애들이 좀 무섭네.
난 아니야.
아람이가 은기양기 드립 칠 때부터.
오늘 일장이 경기 보면서 간만에 와 오늘 좀 군더더기 없이 조금 깔끔했다.
음, 음 간만에.
근데 좀 만족하지 않아요 오늘? 오늘 경기 좀 만족하지 않아요?
오늘 경기 괜찮았지?
아니 그러니까 나 섹시하더라고.
어, 이 정도면 괜...
그래서 내가 유란이한테 야 섹시하긴 하다 저거.
<laughs>
그러니까 유란이가 잘하긴 한다. 이러면서 또 옆에서
아, 뭐야?
뭐예요? 왜 거부하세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잘하셨습니다 오늘.
아, 감사합니다.
진짜 멋있었어요 오늘.
와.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이번에 이제 그 와이비존도 이제 같이 준비하면서 개인 리그도 같이 준비했는데 좀 어려움은 없었나요?
아, 맞아 맞아. 좀 제가 개인 리그 하느라 많이 신경 못 써줬는데 지훈이랑 이제 수시가 잘해줘가지고 너무 든든했고, 시간 좀 있으니까 우리 엠비 대전이랑 캄전도
로로 좀 위주로 봐주실 수 있나요? 봐주세요.
또 나가나? 안 나오고 아 치캄전 해야지.
직함, 직함전 나가잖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때 이승 했잖아. 이승 영패인가 지금?
어.
네.
앞으로 다승왕도 노리고 있으니까 좀 도와주세요, 일장씨.
네.
일장씨 우리 이거 해요.
오늘 응원 와줘가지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어머!
그거 아니
아, 좀, 아, 유튜브에 좀 올리게 한번 해줘요. <laughs> 아, 진짜 짱나네, 진짜.
이건 좀 그렇고요. 아, 이건 좀 그렇지.
이거 왜?
<laughs>
고마워.
아 근데 오늘 또 JSA 멤버들 응원 와줘가지고 너무너무 고맙고 많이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들. 다음에 또 십육 강도 잘해보겠습니다.
감사해요. 어,
새끼.
많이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